유튜브 채널 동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동그리입니다. 우리는 교당에 오면은 항상 불단에 이렇게 올라가서 향을 올리거나 혹은 이런 장례식장에 가도 이렇게 향을 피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향을 올리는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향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두 가지 정도의 의미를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정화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향은 자신의 몸을 태워서 향기를 내는 그런 희생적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로 인해서 주변의 나쁜 냄새를 없애는 그런 상징적인 존재고, 교당과 나의 자기 자신을 정화한다는 의미를 두고 이 향을 올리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원불교에서 법계형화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법신불 사원님과 모든 스승님들의 공경을 담아서 공양을 올리는 걸 바로 법계형화라고 하고, 그로 인해서 그 덕이 널리 널리 퍼지도록 하는 게 바로 이 법계향화라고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향을 올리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교당에 와서 향을 올리고 법신불 사원전에 절을 하고 감사의 절을 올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조금은 아셨기를 저는 생각하면서 오늘 퀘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은혜입니다.